겨울이 끝나가는 이월의 마지막 주에 방문했던 유명산 자연휴양림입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국립자연휴양림인데요. 저녁 늦게 방문하여 산림휴양관 건물에서 하루 자고 다음날 아침에 휴양림 주변을 산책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로 진입하다 보면 만나게 되는 휴양림 입구입니다. 경기도 양평과 가평 부근에는 국립휴양림이 세 군데 있는데요. 양평에 있는 산음자연휴양림과 중미산 자연휴양림, 그리고 가평에 있는 유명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차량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 왼쪽으로 관리사무소 건물이 있습니다. 이곳에 잠시 주차를 하고 예약 확인을 한 뒤에 들어가면 됩니다. 입구 부근에 나무데크로 조성된 숲 체험로가 있는데요. 동절기 사고 예방을 위해 이용이 제한되고 있었습니다. 좀 더 진입하다 보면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근처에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캠핑 이용자들은 이 주차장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정표를 따라가다 보면 캠핑장과 숲속의 집 숙소를 만날 수 있습니다. 멀리 다리가 보이는데요. 다리 옆쪽으로 흐르는 하천에 사방댐이 설치되어 있고 얼음이 되어버린 분수시설이 보입니다. 휴양림 가든 건물이 보이고 계속 진입하여 휴양관 건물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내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등산객들이 주로 이용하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숲속의 집과 휴양관 건물이 나오게 됩니다. 화장실 건물이 있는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면 제일 휴양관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제이 휴양관과 숲속의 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예약해서 하루 묵었던 제일 휴양관부터 가보겠습니다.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여덟 개의 객실이 있는 휴양관 숙소입니다. 휴양관 앞으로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숙소 근처에 고양이 두 마리가 살고 있어서 아이들이 잠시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산책길을 조금만 더 걸어보겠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제이 휴양관이 나옵니다. 살짝 떨어진 길에서 휴양관 건물을 구경하고 계속 숲속의 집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숲속의 집은 다음에 숙박 예약해서 이용해 보기로 하고 다시 입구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기온이 영상으로 유지된 지가 며칠이 지났는데 이렇게 얼음이 남아있는 것이 신기하네요.
다시 들어오다가 지나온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부근에 조성된 캠핑장입니다. 여기까지 유명산 자연휴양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휴양림은 봄이나 가을에 오는 것이 더 좋지만 겨울에 방문한 휴양림도 운치 있어 좋았습니다. 국내 여러 지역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